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 한번 마인크래프트 지금 업데이트가 1.16.210, 210 원래 60 버전이었는데 61 버전으로 변해. 빠밤. 업데이트 여기서 한번 찾아봅시다. 업데이트. 잠시만. 버그를 고치고 온다 했는데 안 고쳐지. 또 고쳐. 이런. 그러면은 이 어디 버전으로 한번 저희 야생 생존기 월드 가보시죠. 3, 2, 1, go. 내려도. 어야야. 렉이 너무 많이 걸려. 발광석 좀. 오케이, 좀 가봅시다. 어디로든 문. 왜 문이 애플 하나가 바뀌어. 아니요, 저 야생생물 맵이죠. 저 저번에 저기 한 끝에서쯤에서 했는데 일본 우리나라라고 했어요. 여기가 북한이고 여기가 우리나라. 짜잔. 이거는 제주도 그게 뭐냐 까먹었고, 일단 좀 밝게 좀 합시다. 몬스터가 스폰이 돼요. 그러다가 여러분들 저번에 썸네일 한번 찍어봤죠. 여기 또 어떡하나? 이걸 또 해줘야 되나? 아우 야야야 아파라. 이렇게 산불이 커질 거예요 그럼. 예? Oh my god. 곧 있으면 잠시만요. 나무 좀 몇 개 캘게요. 10개는 한 5개 정도만 캐. 땜빵아 빨리 5개만 캐리요. 알겠어요. 빨리 캘게요. 네, 다섯. 그 다음에 같이 나무 만드는 다음에 이거 이건 B 버전에서는 나무 삽 한 개 만든 다음에 만들어야 돼. 불공평한 거.
너무 불편해. 저는 아까부터 저 왜 이렇게 벌써부터 나타나기 시작. 튀어! 지금부터 땜빵 항해가 시작된다. 석탄이 없다. 살기다. 아, 저번에 내가 그거 야생생존기 그거 광질을 했을 때 를 많이 만들려고 석탄을 좀 캤어. 한번 이쪽으로 쭉 하고 가보자. 아니 왜 이래. 진짜 고장이야. 잠수 다. 잠수를 타야겠네. 벌써 바로 앞에 나온 것은 상영하는 내가 하는 영주에서 하나의 산이란 말씀. 내 평온에 있는 곳이랑 나무에 좀 있는 곳 좋죠. 이런 곳은 내가 원했던 곳은 이게 아니라고. 인벤토리에 돌이 좀 가보시죠. 멀리 있다가 너무 지금 설마 사막. 아우! 저는 지금 그 돌을 보는데 그 집에서 그 집게사장 그 딸 그 고래는 뭐지? 제가 모르는 거죠. 어쨌든 그 고래 같다. 이, 뭐, 어우야, 이상호이다! 진짜 독이라서 걸려. 왜 이러는 거냐? 아파. 일단은 방법이 이제 주변 소름이지. 근데 해결 방법은 딱 하나. 깨먹었다. 죽는 수박. 도대체 그게 보고 있어.
잠시만. 원래 갑자기 너무 많이 걸리는 거 아니야? 여러분들, netherite가 없는데요? 있는데? 근데 왜 칼이랑 netherite가 없자고? 겉으로만 주는 거 없다. 확인. 여러분들, 제가 아직 초보여가지고 더 알아가야 되나봐요. 제가 더 알아가고 있습니다. 근데 그렇다. 당연히 이만큼. 우린 이제 뭘 해야 될까? 너무 힘든 생활. 아무것도 못하고 끝이. 여러분들 망했어, 이 생존기. 그래도 언젠가 고칠 수 있겠. 그럼 제가 살고 있는 이쪽. 오케이. 그럼 이만 안녕.